나는 내 자식 주려고 모았어.
근데 반은 나라에다가 내고 가야 되니까.
국가가 가장 큰 자식입니다, 사실은. <laughs>
문제를 남겨주시면 새해 들어서 많은 분들이 부동산을 매수하는 분도 있고 매도하는 분도 있고 가족들에게 승계하는 분들도 있어요.
답은 저희가 찾겠습니다.
요즘 같은 때 왜 이렇게 갑자기 문의량이 많았는지 혹시 그 이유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좀 아이러니하긴 합니다. 이게 가격이 올라도 오시고 떨어져도 오시는데 요즘 오시는 건 떨어져서 오시는 것 같습니다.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가지고.
네.
일단 경기가 안 좋은데 왜 오냐? 경기가 안 좋은데 부동산 가격이 싸졌잖아요. 매수하는 사람은 쌀 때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오시는 부류 한 부류. 그리고 또 하나는 가격이 싸지면 움직이는 흐름이 있는데 상속과 증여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싸졌을 때 움직여야 됩니다. 부동산의 가격이 떨어진 것도 짜증나긴 하지만 지금 증여를 하게 되면 싼 가격에 할 수 있다. 이런 기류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대기업들 같은 경우에 뉴스에 보면 주식 지분을 갖다 승계할 때 주식 가격이 폭락했을 때 막 주주들 혹은 개미 투자자들은 울고 있지만 대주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룹의 오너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녀에게 그거를 주식을 승계하는 것처럼 부동산 가격이 떨어졌을 때 이때를 좀 잘 활용하면 세금을 좀 줄여갈 수 있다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 투자 기법도 있어요. 공시를 쭉 보시면서 대주주가 이전되면 공시가 뜨거든요.
네.
그걸 보고 어느 시점에 사면 이건 무조건 오른다. 이걸 투자 기법으로 해서 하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그렇죠.
근데 실제로 다 수익이 나긴 나요.
자, 이제 주식 쪽으로 가면 안 되니까 오늘 이제 포커스가 부동산인데, 자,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을 때 승계에 대한 고민도 있고 또 사시고자 하는 분도 있고, 사실 파는 분들은 또 경기가 어려우니까 양도세 고민 때문에 이거 어떻게 줄일 수 있을까 이렇게 해서 많이들 좀 문의를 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특히나 요즘에 의뢰 와서 이제 제가 검토를 해보면 감정가를 많이 보잖아요.
그렇죠.
실질적으로 이게 시세가 얼마나 되나, 꼬마 빌딩이나 이런 건 시세가 사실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의 시세를 보려고 감정가 이런 걸 좀 확인을 해보는데 의외로 기준 시가와 유사하게 나오는 경우도 요즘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만큼 떨어져 있다는 거예요. 평가도.
그렇죠. 상담 오실 때 본인의 이제 부모님 건물이 한 100억 정도 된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이전할지 너무 고민이다. 돌아가시면 상속세도 만만치 않은데, 근데 저희가 이제 평가를 통해서 <laughs> 물론 서운하실 수도 있겠지만 뭐 실제 가격과 감정가 역시도 괴리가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는 이런 가격들 잘 조절하면은 나름의 이제 패턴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아닌데요? <laughs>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근데 이렇게 부동산을 이전하는 과정에서 가족법인을 많이들 활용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일단 두 가지 정도 고려를 하는데 일단 소득적인 부분에 고려를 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을 취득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임대소득이 나오는 거 아닙니까? 그럼 자녀 측면과 부모 측면에서 검토를 좀 하는데 임대소득이 지금 누구한테 나오는 거예요?
부모님, 그쵸.
부모님한테 나오잖아요.
네.
그럼 부모 입장에서 이게 쌓이면 쌓일수록 다 세금입니다. 사실 개인으로 갖고 계시고 임대소득이 차곡차곡 쌓이면 나중에 절반을 내가 국가에 내려고 쌓으시는 거거든요.
그렇죠.
사실은. 이게 참 짜증나는 부분이긴 한데
역시 그렇죠. 열심히 벌어가지고 아끼고 모았는데,
나는 내 자식 주려고 모았어.
근데 반은 나라에다가 내고 가야 되니까.
국가가 가장 큰 자식입니다. 사실은.
<laughs> 그 부모 측면에서는 그 소득을 넘기는 이유가 되고요. 그 자녀 입장에서는 가족법인을 활용하는 건 또 하나, 자녀도 소득이 있어요. 그럼 소득이 있는데 거기다가 또 쌓으면 결국에 부모님과 똑같이 여기는 상속증여세가 아니라 소득세로 또 절반을 날리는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기 위해서 가족법인을 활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고려하는 부분, 재원 부분이에요. 자녀가 돈이 있는 자녀도 있고 없는 자녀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저희에게 상담을 온다 그러면 재원이 많지 않을 겁니다, 사실. 그리고 재원이 있다 하더라도 부모님의 자산을 취득할 정도의 재원은 안 되시는 분이 많아요. 그러면은 개인적으로는 이게 거래 자체가 쉽지 않거든요. 증여라고 하면 증여세가 많은 거고, 양도라고 그러면 양도 대금을 부모님께 드려야 되는데 이 정도의 돈을 줄 수 없는 거죠. 근데 실질적으로 상담 오시면 부모님은 또 재원이 있어요. 근데 개인 단계에서는 이거를 도와줄 수 없지만 가족법인이 된다 보면 재원을 충분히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가족법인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박세훈 말대로 부동산을 승계해 오든 아니면 부동산을 신규로 취득했을 때 거기서 발생된 임대소득에 대한 소득세 부과, 그리고 자녀한테 승계를 할 때는 관련된 증여상속세에 대한 고민이 계속해서 끊이지 않는데 가족법인으로 활용하면 매력이 있다고는 했는데, 제가 여기서 질문입니다.
네. 네.
가족법인으로 그럼 도대체 부동산 어떻게 이전할 수 있을까요?
이전하는 방법은 정해져 있어요. 양도, 증여, 상속 셋 중 하나거든요. 이 방법을 적절히 섞어야 되는데 저희한테 일단 오시면은 상속으로 가는 방법을 저희가 권장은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면 일단 그건 돌아가신 거기 때문에 저희가 뭐 손 쓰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시점도 알 수가 없고.
<laughs> 네. 그래서 보통 쓰는 게 양도와 증여의 방법인데, 증여 같은 경우에 지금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가족 간에 증여하면 10년간 합산되고 증여세율이 50%고 이런 부분을 고민하시잖아요. 근데 가족법인을 활용해서 증여한다는 거는 법인세를 내면서 증여를 하는 거고 합산 기간이 법인은 5년이에요. 상속이 발생했을 때. 근데 증여 같은 경우에는 요건만 잘 맞추면 매년 매년 증여할 수 있는 방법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 방법을 활용하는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양도예요. 양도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사고 파는 거 아닙니까? 사고 파는 건데 개인으로는 자금이 없으면 할 수 없지만 법인 상태에서는 충분히 여지가 열려 있어서 양도의 방법을 쓰는 거고, 또 하나는 저희가 고려할 때 중요한 건 가격이거든요.
그렇죠.
이제 가격을 저희가 얼마로 책정할 수 있는 물건이냐를 보는 것 하나와, 또 하나는 이 부동산이 얼마나 가치가 상승한 거냐, 부모님이 취득한 가격과 지금 가격 이게 얼마나 상승했냐에 따라서 양도와 증여를 잘 섞어서 쓰기도 하고 합니다.
결론은 증여와 양도의 방법이 큰 틀이고, 증여세와 양도세 중에서 어떤 게 싸냐, 그리고 양도를 한다 그러면 이 자금 조달을 어떻게 정리할 거냐, 이런 과정을 고민하다 보니까 가족법인, 법인을 고려한다 그러면 길이 열려 있고 세금을 또 줄일 수 있다.
네. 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뭐 부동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이 타이밍에 가족 승계라든지 아니면 신규 매수 이런 것들을 고려하신 분들이 있다면 가족법인 한번 같이 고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오늘의 한 줄 평 하신다 그러면
가격이 떨어졌다면 증여를 고려하세요.
지금이 적기입니다.